제목은 UFO와 성경의 프린스 등입니다. 요즘 UFO, 유에스오, UAP, 드론 등이 유튜브에 시끄럽습니다. 유에프오가 인간 소를 납치했다느니 오래됐죠. 그런 얘기들은. 미국 같은 강대국들이 중력을 극복하는 비행체를 만들었다느니, 과거 나치 독일이 남극에 비밀기지를 두고 그러한 비행체를 만들었다느니, 고대 인대, 인도 사람들이 비마나라는 중력 극복 비행체를 만들었었고, 모헨조다로 근처에서 인도의 모헨조다로 근처, 인도 근처에서 핵전쟁을 했었다느니 설왕설래가 많습니다. 한편 성경에 보면 천사들이 롯을 찾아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멸망하는 그 이야기죠. 거기에 나오는 겁니다. 창세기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천사가, 이런 천사들이 고차원 영계에서 왔을까요? 아니면 우리 태양계, 은하계 등 어느 먼 우주에서 왔을까요? 천사 등의 존재가 우리들의 세계를 찾아오는 것과 UFO 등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성경에는 천사 말고 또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존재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창조 때에 그들이 기뻐 소리 질렀습니다. 그들은 창조 때에 이미 존재했었습니다. 욥기, 내가 하나님께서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 네, 여기서 너는 욥이죠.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느냐? 그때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 질렀느니라. 다른 성경 부분에서 다니엘에, 다니엘에게로 다니엘이란 선지자 다니엘에게로 한 천사가 오려고 할 때에 그를 이십일 일간 막은 또 다른 천사가 있었습니다. 다니엘서 바사왕국의 군주, 영어 성경에는 프린스, 일본어 성경에는 천사장, 중국어 성경에는 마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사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영계에서인지 우주에서인지 오가는 하나님의 존재들, 알파라고 하죠. 그런 존재들이 성경에는 출현합니다. 요즘 UFO와 관련된 실체적 지성체가 있다면 그 지성체는 알파와 관계성이 있을 개연성이, 개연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와 관계되는 성경들을 찾아보고 어떤 존재들이 있는지 탐색해 봅니다. 구체적인 것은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 뵙고 물어볼 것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powers, 어, powers 등에 관한 내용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A. 하늘의 존재들, 하나님께 충성하는 존재 혹은 하나님을 배반한 존재. B. 하늘 및 땅의 존재들과 예수님. C. 악한 존재들, 인간 포함. D. 인간 존재들. 애매한 추상적 용어, principalities, powers 등이 사실은 구체적 존재를 가리킴을, 가리킴을 아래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A. 하늘의 존재들. 일. 어떤 존재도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지 못합니다. 그 끊으려 하고자 하는 존재들은 누구일까요? 천사나 권세자들, principalities나 능력, powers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끊고자 해도 그럴 수 없습니다. 그 끊고자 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권세자들, principalities, 능력, powers 등입니다. 로마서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하늘에 있는 통치자와 권세에게, principalities와 powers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가 알려지게 됩니다. 교회에 의하여 이들은 지혜를 가지니 지성체들입니다. 땅에 있는 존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powers가 단순히 물리학의 물리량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 principalities와 권세들, powers와 하늘에 있는 악의 영, spiritual wickedness를 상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레슬링해야 하는 상대를 말하는데, 씨름할 상대를 말하는데 혈과 육의 존재가 아닙니다. 즉 지상의 인간 mortal 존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B. 하늘 및 땅의 존재들과 예수님. 하늘과 땅에 있는 것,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왕좌, 주권, dominion, 통치자, 권세 모두 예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오. 예수님께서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그들 존재들을 무력화하며 십자가로 이기셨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육. 예수님을 모든 통치, principalities와 권세, powers 등의 principality와 권세, 파워 등의 위에 뛰어나시다. 에베소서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칠. 예수님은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이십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 절. 예수님은 모든 능력, 마이트, 주권, dominion, 오는 세상의 모든 이름 등 위에 뛰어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 인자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실 때 하늘에 있는 권능들, powers가 흔들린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이십오 절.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십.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고 하늘의 천사들, 권세들, 능력들이 예수님께 복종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 십일. 예수님을 이 세상 및 오는 세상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십니다. 에베소 일 장 이십일 절. C. 악한 존재들, 인간을 포함합니다. 십이. 꿈꾸는 망령된 존재들. 하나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잡겠다 그랬죠. 사단이. 하나님 없다. 이런 사람도 있죠. 철학자들, 신은 죽었다도 있죠. 꿈꾸는 망령된 존재들이 육체를 더럽히며 도미니언을 경멸하며 최고 존엄한 존재를 훼방하는 말을 합니다. 유다서 일 장 팔 절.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D. 인간 존재들. 십삼. 여기서 통치자, principalities와 권세 잡은 자, powers는 지상의 존재들을 말합니다. 대통령, 왕들 등 지상의 존재를 말합니다. 디도서 삼 장 일 절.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십사. 여기서의 권세, powers 역시 대통령이나 왕 같은 지구상의 권세를 말합니다. 그 역시 다 모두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편의상 알파를 그냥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칭해본다면 그들이 나타나는 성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들의 모임에 서시며 재판하십니다. 신들은 지존자의 아들들입니다. 그들이 사람처럼 죽습니다. 수많은 천군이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천군은 뭐죠? 미가야 선지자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와 하늘의 만군이 여호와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만군은 또 누구이시죠? 욥기에 어느 날 하나님의 아들들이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왔습니다. 이사야가 보았습니다. 주께서 보좌 앉으셨고 스랍들이 모셨고 스랍들이 주의, 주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고 하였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은 누구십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만국이 어린 양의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니다. 요한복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로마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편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사람처럼 죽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죠. 고관의 하나님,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누가복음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열왕기상 미가야가 이르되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욥기 그 다음에 이사야 육 장 일 절로 삼 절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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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요한계시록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계시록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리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
가증한 일 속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사십 년 전에, 사십 년쯤 전에 신구약 성경 및 과학에 정통한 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맺는 말을, 맺는, 맺는 말을 적겠습니다. 유에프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UFO A와 하나님을 배반한 UFO B, UFO A와 UFO B가 있는데 두려워하는 UFO A는 하나님과 참신앙에 유익하게 활동하고 배반한 UFO B는 그 반대입니다. 끝으로 다니엘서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바사 왕국의 페르시아 왕국의 군주 프린스가 이십일 일 동안 나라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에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감사합니다.